주필님은 언제 어떤 계기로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하기 시작한 겁니까?
이게
보수의 주필이 윤석열을 정확히 논하는데.
이 국가의 지도자가 될 만한 분이 아닙니다.
음.
지도자 반열에 들 분도 아니죠. 굉장히 거칠게 검찰권을 호주머니에 넣었다 뺐다 휘두르는 아주 폭력적인 인물입니다.
아.
박근혜 대통령이 받은 돈 한 푼 없이 구속이 됐습니다.
네.
전직 국정원장 네 명이 구속이 됐습니다. 전직 보수 쪽의 인사 천 명이 수사를 받았고 이백 명이 구속이 됐습니다. 여러 사람이 수사를 받다가 죽었습니다.
이백 명?
말하자면 민주주의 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조선시대 사화 같은 일이 벌어진 겁니다.
음.
말하자면 망나니 같은 역할을 한 윤석열을 보수가 스카우트를 해가지고 지도자로 삼았습니다. 이상한 일이죠. 그 보수 진영이 왜 그랬을 것 같아요? 아, 윤석열이 칼춤을 잘 추는구나.
음.
그러니까 윤석열을 이번에는 우리가 스카우트해서 어, 우리가 칼춤을 추자라고 하는 증오심, 분노, 적개심 여기에 사로잡혀서 윤석열을 스카우트를 한 거예요.
우리가 칼춤 한번 주자. 아. 안 돼. 이거 안 돼.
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되고 줄곧 한 일이 자기의 정치적인 적인, 말하자면 이재명 묶어놓고 이재명을 범죄인 취급하고 이재명의 그 끊임없는 범죄의 사슬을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.
어. 아. 네.